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랜덤다꾸 하려고 파우치를 갖고 왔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3개 뽑아볼게요. 요거 가지러 가볼게요. 이제 바구니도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9번, 요거 10번, 20번 이렇게 세 가지 찾아왔고 한 번씩 스티커들을 살펴볼게요. 9번은 도나스 문방구였던 것 같은데 도나스 문방구였고 레일 조명 마테 하나랑 요거 이런 도무송 덤들이랑 그리고 실 스티커 하나가 들어있어요. 겨울 간식이랑 분식 포장마차 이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나왔고 10번은 SG 스튜디오 스티커예요. 이렇게 명함이랑 스티커 그리고 요거 선물 받았던 거랑 이 딸기 모조지 스티커 들어있고 요 실 스티커들, 오, 숫자 스티커랑 영어 스티커도 있고 오늘은 좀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고 마지막 20번은 호빵 작가님. 이렇게 덤 스티커들 들어있고 리무버블 스티커랑 이렇게 실 스티커 2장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가 나왔고 마테는 요거 하나 나왔네요. 일단 이것들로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다꾸는 여기다가 컨셉을 정해야 하는데 이 스티커를 딱 보니까 저희 아파트에 화요일마다 장이 열리는데 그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그 내용 써줄 겸 요거 분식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호빵이랑 SG 스튜디오에서도 먹을 거 스티커가 꽤 나와서 이런 것들 먹을 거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먹을 거 위주로 붙여볼게요.
이것도 한번 써볼까? 조명 아래에 시장? 그냥 붙여볼까요? <laughs> 오늘은 여백을 조금 주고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줬고, 일단은 제일 쓰고 싶었던 게 요거 붙여주고, 이것도 붙여줄까요? 벤치에서 먹고 있는 거 쯤에 붙여줄까? 일단 여기 요거 붙여줄까? 앞에서 뛰어나오는 것처럼 귀엽다. 이렇게 하나만 더 붙일까? 요거 삼색 고양이. 부담스럽게 쳐다보는 고양이들. SG 스튜디오 거는 커피 마시는 사람. 별도 붙여줄게요. 요거 숨도치 여기다 붙여줄까? <laughs> 귀여운데? 잠시 얘를 여기 붙여주고, 고양이 한 마리를 여기에 붙여주고, 얘 조금 위로 올려서 고양이 한 마리 여기로. 이런 것도 붙여줄까요? 호빵 작가님 거. 얘가 왠지 뭐 달라고 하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다가 한 마리 <laughs> 붙여주고, 다람쥐 끝에가 어색하니까 요 벌레? 애벌레? <laughs> 애벌레도 한 마리 같이 붙여줄까요?
여기에 붙여줄까? 애벌레 귀엽다. 이렇게 막 붙여도 되는 건가? 일기를 어떻게 쓰지? 얘도 붙여주고 싶은데. <laughs> 얘도 여기 붙여줄까요? <laughs> 그리고 요런 거. 일단 날짜를 붙여볼게요. 4월 18일. 0418. 여기다 뭐 붙이지? 너무 막 붙였나? 일단은 별을 좀 더 붙여볼게요. 요 글씨도 잘라서 붙여줄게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 더 붙이고. 귀엽다. 요거를 더 붙여볼까요? 요거 군밤기기인가? 요것도. 연기가 뿅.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 떡볶이 향기처럼 붙여줄까? 이 정도면 될까요? 너무 막 붙인 것 같긴 한데. 일단 요 정도 일기를 써봅시다. 그리고 제목을 펜으로 크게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파트 요일장이라고 적어볼게요. 요거를 색칠을 해줄까? 분홍색으로 마일드 라이너로 여기. 오, 괜찮을까? 이렇게 해주고 일기를 써봅시다. 여기에 얘 하나 더 붙여줄게요. <laughs> 얘도 달라고 온 것처럼. 이거 하나 더 붙여줄까요?
<laughs> 이렇게 붙여주고 요거 하나만 더 붙여줄까? 이렇게 이번 다꾸를 끝낼게요. 랜덤다꾸 다음 거 해볼게요. 하나 넣고
12번, 28번, 30번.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12번, 28번, 여기에 30번. 12번부터 볼게요. 12번은 분무 페이지 작가님께 나왔고, 이런 스티커랑 마테 3개. 이 마테 제가 쓰고 싶었던 건데 이거 3개가 나왔고, 28번은 글렌인 것 같은데 여기 글렌 작가님 거 이런 예쁜 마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덤으로 넣어주신 약봉투랑 요 명함 같은 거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30번은 덤 스티커들이랑 명함 같은 것들 한 번에 몰아 넣어뒀던 건데, 이렇게 다양한 것들, 팔로우 이벤트하고 받은 것들, 이거는 수족관 갔던 거라 패스하고, 이렇게 엄청 다양한 것들 들어있습니다.
이거 도나스 작가님 명함도 있네요. 엽서랑 스티커 받은 것들.
팔로우 이벤트로 마스크도 받았거든요. 묘제 브랜드에서 마스크도 받았고, 요것도 요런 천도 받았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다 이런 덤 스티커들.
진짜 다양한 명함 이런 거 다 받아왔고,
이런 거.
부적도 받아왔어요. <laughs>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들로 다꾸 해보겠습니다. 도전! 여기 다음 장에다가 일단 글렌이 제일 아이템이 적어서 여기를 기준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마테를 써주거나 아니면 요거를 써주거나인데 분모 페이지에서도 몇 개 없어서 이렇게 두 개 조합으로 써볼까요? 이거 두 개 조합으로? 이게 조합이 맞나? 근데 이거 제가 이거 꼭 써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랜덤다꾸 이거를 빨리 다 해야지 케일페에서 산 것들을 다꾸에 써줄 수가 있어서 좀 급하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얘를 써주겠습니다. 여백을 주고 붙일게요. 이렇게 붙여줬어요. 이 마테 너무 예쁘죠? <laughs> 이거 신상 제품도 다양한 색깔로 많이 나왔던데 다음에 사고 싶어요. 그리고 얘는 나중에 써주고 일단 얘네들에서 골라볼까요? 약간 이런 베이지빛 도는 것들. 일단 어울리는 거, 딱 어울리는 건 요 세 개? 어떻게 꾸미지? 이 명함이 딱 톤이 맞아서 아주 예쁜데? 서행 작가님인가 봐요. 테두리를 조금 얇게 잘라줄게요. 이쁘다. 이쁘다. 요건 소다맛 작가님 명함. 얘랑은 안 어울리나? 얘 패스. 여기 들어가나? 오, <laughs> 귀엽다. 이걸 반대로 넣으면? 얘를 어떻게 쓰지?
이렇게? 요 글씨도 오려볼까요? 작가님 이름이 들어가는 게 이렇게? 이상한가? 이런 약간 갈색 톤 띄는 거를 찾고 싶은데 크라프트 명함을 대볼까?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번호가 나와서 조금 이분이 부담스러우실라나? 요 명함은 요거 천 만든 곳 명함이에요. 클로버도 오려볼게요. 요 뒤에 예쁜 그림이 있긴 한데 요 클로버만 쓰겠습니다. 이렇게 아니면 둘 다 괜찮은데? 이렇게 붙여볼까요, 그냥? 이렇게 붙이고 이쪽 페이지는 이렇게 하면 일단 여기를 먼저 붙일게요. 얘를 먼저 살짝 고정시켜 놓고 그다음에 얘도 이렇게 붙이고 이거 다시 붙이고 이것도 이렇게 붙여줬고 여기에 수요일을 그냥 여기 글씨만 보이게 끝에를 다 잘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요쯤에 붙이면 되나? 이렇게 붙여줄게요. 요것도 오려서 붙일까요?
요것도 쓸 수 있나? 귀여운 것 같은데? 이렇게 붙여줄게요. 귀엽다. 오른쪽 페이지는 완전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여긴 어떻게 해야 되지? 인스타를 한번 찾아볼까요?
어쩌면 좋지? 나는 어쩌면 좋지? 난 어쩌면 좋니? 네가 왜 이렇게 좋니? 어떡하지?
요거 뒤에 종이를 잘라서 이런 식으로 붙일까요? 이 뒷대지 크라프트지 잘라서 이렇게 붙이면 멋있을란가? 이 마스크에서 쓸 일이 있을까 싶었는데 일단 막 찢어볼까요? 한 요 정도로. 이렇게 할까? 아니면 이렇게 조그맣게 하고 이렇게 할까? 일단 요거를 얇게 벗겨볼게요. 그냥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붙여버릴래요.
칼로 붙이고.
몰라 몰라 그냥 붙여. 뽁뽁이도 뜯어서 스크랩은 어떻게 붙여도 예쁘네. 오, 다 괜찮은데? 어떻게 하지? 요렇게 붙이고 요렇게 글씨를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요렇게 붙여볼게요. 좋아. 얘도 붙여? 아니야. 이 리본도 잘 쓸 것 같지 않아요? 아, 다 이어져 있구나. 요거 하나만 잘라서 여기 하나 딱 붙여주면 이쁘다. 흰색 펜으로 글씨 쓰면 될 것 같아요. 시그노 0.7 화이트 이걸로 써봅시다. 얘도 하나 붙이면 예쁠 것 같은데 4월이니까 메이를 붙여볼까요?
이렇게 세로로 붙여볼까요? 일단 붙이고 글씨를 쓰고 이상하면 떼줄게요. 헤이, 글씨를 써봅시다. 글씨 반드시 쓰려고 종이를 덧대고 적어봅시다. 여기부터 적을게요. 이건 그냥 떼줄게요. 다행히 잘 떨어지네요. 이렇게 써줬고 얇은 검은색 펜으로 썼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괜히 흰색으로 쓴 거 아닌가 싶긴 해요. 그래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다꾸는 이렇게 끝낼게요. 이제 진짜 다음 화가 마지막이라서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빨리 써줘야 다꾸템을 쓸 수 있으니까 다음 편도 최대한 빠르게 갖고 올게요. 제가 요즘 학원을 다니느라고 이렇게 긴 영상을 찍는 게 조금 부담스러웠는데 랜덤 다꾸는 특히 고민을 더 많이 해서 오래 찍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학원 다니는 게 적응이 이제 되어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찍어놓고 보니까 이 스티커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얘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도 나온 것 같아요. 리본은 다음에 더 예쁜 곳에 써주고 여기에는 요거 원 스티커 붙여줄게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그럼 진짜로 안녕.